안녕하세요, 지피지기입니다. 오늘은 삼국군영전 녹화를 해볼 건데요. 지난번에 금시로 플레이를 해달라는 부탁이 있어서 댓글이 있어서 한번 금시로 해보려고 합니다. 김선인가요? 그게가? 금시가 김선이라고 돼 있는데 적벽대전에서도 나오고 그 다음에 삼국 정립에서 적벽대전에서만 나오네요. 김선으로 금시 성역 하나에다가 무장수 하나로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적벽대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세력 지도를 보시게 되면 조조가 하북지방을 다 평정했죠. 원소가 공손찬을 다 무찌르고 조조가 그 원소와 대결을 해서 관도대전에 승리해서 하북지방, 이 위에 지방을 다 먹은 모습이고요. 유비는 이제 형주, 남영주를 취한 모습이고요. 아직 입촉 전이죠. 손권, 동오와 이제 유비의 손호 동맹을 맺고 이제 조조와 대항하는 그런 시나리오예요. 마등이 여기에 살아있고요. 맹획, 유장, 장로, 김선, 유도, 조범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일단 유도와 조범 이쪽 하단을, 남영주 하단 쪽을 촉파 이쪽을 쳐서 최대한 점령을 많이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무장이 없죠. 무장자를 한번 볼까요? 무력이 66, 지력이 52, 사기는 80인데 사기로 과연 할 수 있을지. 일단 궁전병으로 바꿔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회영은 좋아요. 진은 좋고, 물품 사용 없죠? 자, 내정 종료를 해줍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내정 자치를 수세기 위주로 바꿔주는 거. 그 다음에 대징병에서 병종을 궁전병으로 바꿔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 무릉성에 있거든요. 관우부대가 아마 여기 영릉을 바로 치네요. 위에는 조조, 그리고 엄안. 와, 유장과 엄안. 되게 묘한데? 위연, 이적, 장사로 가죠. 야, 인재풀이 넘쳐납니다. 넘쳐나요. 한번, 오, 왔어, 왔어. 아, 김선이 이렇게 되게 힘든데, 살아남으려면 방법이 없어요. 도망갈 수밖에 없습니다. 포기합니다. 무릉을. 적벽을 먼저 취하는 자가 대기를 할 수 있죠. 싸워줍니다. 관우, 요건 안 되겠네요. 자, 철권해줘. 4명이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어요. 애초에. 법정. 아, 이럴 게 아니라 법정을 갈 걸 그랬나? 그러면 이렇게 가서 법정을 칠 걸 그랬나? 법정이면 할만하거든요. 자, 일단 저는 계양성을 갑니다. 이번 연도가 가기 전에 해야 되는데 철군을 하고요. 계양으로 갑니다. 자, 여기에 저는 다 걸었습니다. 촉을 먹었어야 되는데 관평만 냅뒀네요. 계양성. 박도병인데 돌석이거든요. 자, 출전. 2대1은 이겨야 됩니다.
자, 궁병의 힘을 보여줘. 궁병의 힘을 보여줘. 궁병, 궁병, 궁병의 힘을 보여줘. 궁병의 힘을 보여줘. 선봉 후퇴해주고요. 궁병의 힘을 보여줘. 이 병력이 최고기 때문에 병력만 살면 되거든요. 자, 다 선봉 잡으러 갔죠? 자, 이때 선봉 전진을 해줍니다. 얘네들이 또 근접해서 또 은근 잘 싸워요. 자, 힘을 보여줘, 힘을 보여줘. 궁병의 힘을 보여줘. 궁병의 힘을 보여줘. 얘네가 죽으면은 안 되는데 많이 죽었네요. 거의 다 죽었죠? 빈성도 못 먹고 죽게 생겼네. 선봉 후퇴. 이거 실패하겠는데? 조범이 괜히 쳤는데? 아이씨, 조범이 괜히 쳤어. 안돼. 야, 이거 대박인데? 야, 이거 이렇게 되면 졌거든요? 자, 철수해줍니다. 이거는 상처뿐인 패배예요. 이거는 정말 최악입니다. 최악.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야, 이건 안 돼요. 이거 졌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불러오기가 없거든요. 자치도 안 되고, 자, 수색도 안 되거든요. 내정 종료 한번 할게요. 자, 이거는 깔끔하게 포기. 칠 데가 없나? 여기 쳐보고 포기할게요. 적벽 쳐보고. 이번엔 제가 생각했을 때 퇴각하면은 끝날 것 같긴 한데, 퇴각하면 붙잡힐 것 같거든요. 포로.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어차피 되니까 다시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게 김선이가 굉장히 힘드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하기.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적벽대전의 김선으로 플레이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확정해주고요. 내정 종료 바로 해줍니다. 자, 상황을 볼게요. 상황. 일단 내정 자치는 수색으로 바꿔주시고, 부대 징병에서 철추병인데 병종을 공전병으로 바꿔주세요. 어때요? 참 쉽죠? 관우가 밑에를 쳐버렸네요. 엄안성의 한 명이고요. 무릉 저한테 왔는데 나이스한 거예요. 이거는 나이스한 거예요. 야, 날 쳤기 때문에 나는 위로 올라가서 영안을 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나는 나이스하지. 다 가지고 튑니다. 유장군과 철군하고요. 법정 정도는 잡아줘야 돼. 김선이가 법정은 잡아줘야 돼. 그래야지 할만해. 너는 여기 먹고 난 여기 먹고. 그렇지. 최소한 한 명은 잡아야 돼. 법정이는 내가 잡아야 돼. 참수를 하나 있더라도 잡아야 돼. 그래야 되거든요. 자, 추. 나이스. 증가체력 초. 법정 같은 애 있으면 좋지. 윽, 내 운이 다 있구나. 자, 다 잡아주는 그런 센스. 잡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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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봉 전진 한번 했다가 선봉 후퇴 한번 하죠. 이제 무장기를 쓸 때 됐거든요. 자, 팹니다. 패요. 뭐 쓸 거니? 야, 이게 사기네. 사기 거 쓰네. 사기. 어? 얘네가 사기 거 쓰네. 병력 보충해주는 걸 쓰네. 아, 이렇게 되면은 좀 사기가 많이 떨어질 텐데. 사기라서. 전군 대기해주고요. 가만히 있어서 쏴. 졌어. 여기가 중요한데. 자, 계속 와리가리 쳐고. 쟤는 또 쓸 거거든요. 병력 또 보충하려고. 보충해봐. 어? 병력 보충해봐, 임마. 임마. 어? 보충해봐, 임마. 어? 보충해봐, 임마. 자, 일단 병력부터 줄여야 됩니다. 병력부터 줄여야 돼요. 병력부터 다 줄이고 나서 그 다음에 뭔가를 해봐야 돼요. 자, 60초, 59초, 59초인데 이게 적벽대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다른 무장들이 다 갖춰놨어요. 이미 천하통일을 거의 막 꿈꾸고 있는 조조나, 아니면은 다른 막 장수들, 아, 장수래. 무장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군주들이 굉장히 많아요. 막 망할 놈들은 이미 다 망했어. 공손찬도 막 원소한테 망하고 다 망했어. 이제 조조는 이제 오랑, 유, 손오만 치면 끝나요. 거의 그 지경까지 왔다고요. 근데 나 김선이, 나 금시가 한번 통일 한번 해보겠다고, 꿈꾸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입촉을 해야죠. 입촉. 입촉의 대명사 법정. 법정이를 잡아야 됩니다. 법정이를 내 편으로 만들어야 돼. 초반에 안 만들면은 힘이 들어요. 못 만들 거예요. 버티기 힘들어. 자, 돌석 갑니다. 아까 썼어야 되는데 못 썼어요. 자, 잡아줍니다. 엉덩이 찰싹찰싹 때려서 잡아줬죠. 이렇게 되면 성도 먹고 법정이도 포로로 잡고 일석이조 도랑치고 가재 잡고 법정이. 자, 지금 법정이를 한번 투항을 눌러보겠습니다. 급히 인재가 필요하오. 법정장군 어떻소? 대인을 도와드릴 수 없어. 야, 대인인 건 알았는데 도와드릴 수가 없대요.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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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아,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어요. 석방을 해줘야 됩니다. 왜? 지금은 석방을 해줄 수밖에 없어요. 왜? 그나마 잡을 수 있는 애가 얘밖에 없거든. 이런 애들밖에 없어요. 얘는 1대1 떠도 잡을 수가 있어. 아, 이렇게 되면 힘들죠. 여기서 이제 분명 많은 애들 데리고 올 거예요. 아, 이렇게 되면 힘든데. 장로도 애들 꽤 많고. 자, 일단 내정자치 수색으로 바꿔줄게요. 빈성 먹나? 아, 맹획도 못 올라오고. 어디로 가냐? 영안? 어씨, 일로 오네? 일로 오면 안 되는데? 잠깐만. 아, 이러면 안 돼. 잠깐만. 그러면 안 돼. 아, 잠깐만. 이게 아니잖아. 어? 아, 이런. 군자감 들고 튑니다. 위로 가요. 자, 12월까지 버티겨야 돼요. 얘는 질 거고. 김선이가 일단 성안 진입을 하고 수색 자치로 바꿔줘야 돼. 그렇지. 그래야지 좀 희망이 있어. 와, 자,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이제 자치 실행. 여기서 장수를 못 뽑으면, 얻지 못하면 게임 셋이에요. 사마이! 와, 와, 진짜. 야, 사마의를 얻었다. 야, 이게 진짜. 와, 짜릿하네, 짜릿해. 자, 무장자료 사마의 봐서. 사마의가 궁전병, 얘도 궁전병 가능하고요. 회형으로 바꿔줍니다. 와, 진짜 개짜릿하네. 저장 한번 해야죠. 이런 건 무조건 저장해야 돼요. 세이브. 좀 사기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거 무조건 저장해줘야 됩니다. 자, 좋아. 박도병인데 궁전병으로 바꿔주고요. 얘 회형 쓰나? 무장자료 사마의. 진영 못 바꾸, 아, 여기서 못 바꾸지. 좀 이따 전투할 때 바꿔줘야 됩니다. 무조건 바꿔줘야 돼요. 이제 2대2 할 수 있는 애, 얘랑 비벼봐야 돼요. 자, 여기서 결정을 해야 됩니다. 한중을 칠 것인가? 응? 한중 쳐야겠다. 지금 모아서 한중 칠 수밖에 없어요. 저희 다 버리고 한중 쳐야 돼요. 안 그러면은 나는 아무것도 없어. 가진 것도 없고 꿈도 희망도 없어. 이럴 때는 한중 쳐야 됩니다. 빨리 가야 돼, 빨리. 얘가 여기서 돌아오기 전에 빨리 가서, 빨리 가야 돼. 얘 돌아오는 속도 굉장히 빠르거든요? 내가 더 빨리 가야 돼. 돌아오지 마! 안 돼! 내가 먼저 가야 돼. 내가 먼저 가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바로바로 발라줘야 됩니다. 군사, 사마의. 제발. 오케이. 내가 먼저 도착했어. 군사 책략, 회복 체력, 이관계 같은 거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무자, 위치 됐고, 회형지진을 놓고, 추니까, 사마의가 먼저 싸워볼게요. 지천충이랑 화룡이니까 한번 해볼게요. 회복 체력 놓고 싸웁니다. 싸워야 됩니다. 무조건 싸워야 돼요. 장로 돌격했는데, 장로는 어차피 얘는 제가 그냥 떡 발라버려야 돼요. 안 그러면은 희망이 없어요. 꿈도 희망도 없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이겨줘야 됩니다. 무장기 활용 무조건 써줍니다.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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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병력을 많이 줄여놓고 싸워줘야 돼요. 그렇지. 그 다음에 내가 먼저 클릭해야 돼. 내가 먼저 클릭해야 돼. 클릭해서 선봉 후퇴를 해줍니다. 자, 이거 아무것도 안 맞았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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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병력 그대로 유지됐어. 응? 좋아, 좋아. 너 활 또 맞았어. 활 또 맞았어. 활 맞았어. 선봉 전진을 해줍니다.
중요한 건 여기서 한번 후퇴, 선봉 전진해줬다가 대기 한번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쓸 때쯤 후퇴해주면 후퇴. 써라. 그렇지. 이래야 몇 명 안 죽어요. 그렇지. 선봉 전진해줍니다. 총에서 저희는 30명 왔는데 2명 죽었어요. 2명. <clears throat> 이제 둘러싸고 장로 좁혀야 되죠. 정구 대기. 이마저도 아깝다. 1대1로 싸우게 냅둬. 그 다음에 최대한 싸우게 한 다음에 전군 돌격하고 막 싸웁니다. 무장도 출격해주고요. 병력을 아껴야 돼, 병력을. 그 다음에 얘를 도망가게 냅둬야 됩니다. 원래는 선봉 전진한 다음에 선봉 후퇴하는 게 최고인데 그래도 사마이가 죽을 것 같기 때문에 일단 전군 돌격을 했어요. 그 후방에 있는 병력까지 다 쓰게. 자, 이게 후퇴할 때 됐죠? 후퇴해라. 후퇴할 때 됐거든요? 후퇴 안 하네? 끝까지 안 하려 그러나? 후퇴해줘야 되는데? 네, 후퇴를 해줘야 내가 이겨. 그렇지. 그렇지. 후퇴해주죠? 후퇴하죠? 잡긴 잡겠네요. 잡긴 잡는데, 병력이 좀 아까운데, 잡았습니다. 자, 장로 잡았고요. 얘네가 이제 지금 성이 없어서 잡힐 수도 있어. 그렇지. 투항. 야! 왔어. 장로 왔어. 장로 왔어. 자, 얘 이제 도적군 됐어요. 도적군. 자, 한중성, 김선 사마이. 철치병인데 병정 바꿀 수 있나요? 없네요. 무장자료. 장로가 강적사기. 060 화내네. 김선이 가만 지키니까 몇 명일지 모르겠지만 얘네가 한 3명일 수도 있어요. 3명이고 내가 못 이길 것 같으면 상성으로 도망가면 돼요. 갑니다. 도적군의 공격받은 3대3이야. 3대3인데 사람만 3대3이고 내가 질 것 같아. 이거는 내가 철군하겠습니다. 목적 변경해서 여기 상형성 먹고 나중에 칩니다. 좋아. 이렇게 되면은 장로까지 얻었어. 자, 하변으로 갈 걸 그랬네. 마휴 괜찮은데. 김선이 일단 성한짐 하고요. 아, 이제 좀 뚫리는 것 같네. 한중을 먹고 한중왕이 돼야겠네. 그래야 이제 좀, 풀릴 것 같아요. 3대3 게임에서 이겨야지. 둘, 둘, 맞춰, 맞춰. 마등 세력을 좀 야금야금 먹어야겠구나.
그래야 될 것 같네요. 내정 시간이 임박했고요. 자치실행. 어? 아, 짜증나네. 없네. 자, 일단 물품 한번 볼게요. 물품도 없네. 아무것도 없는데 저장 한번 했고요. 내정 종료 해줄게요. 아마 이제 곧 있으면 쳐들어올 거예요, 저한테. 안 쳐들어오나요? 안 쳐들어오면 말고요. 그러면은 마휴 먹고, 마유를 일단 먹어야겠다. 마유 먹고 하나 먹고 커야지. 뭐야, 이어미가 자꾸 깝죽깝죽 되는데 냅둘게요. 허허. 오케이. 나름 선방 잘했다. 사마의 올려주고 철추 박도병으로 바꿔라. 철추보다 박도가 낫거든요. 박도는 궁병한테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박도로 해줍니다. 그리고 웬만한 애들한테 안 밀려. 오, 잡았는데 유비가 이제 상승세네. 여기 밑에 있었으면 유비한테 다 먹혔네. 야, 씨, 금선이 살아나려면 무조건 위로 오는 수밖에 없었어. 역시 나의 선택은 잘 한 거였어. 영릉. 자, 먹히냐 안 먹히냐가 중요한 거예요. 안 먹혔죠? 다행이죠? 후성, 장안. 여기 와서 여기 먹든지 아니면 여기를 단단하게 지키겠다 이런 마인드예요. 자, 일단 저는 징병 최대한 해주고요. 다음 연도를 기약해봅니다. 무조건 한중을 가든지 하변을 먹든지 해야 돼요, 저는. 자, 자치실행. 아씨, 또 없어. 이거 필요도 없는 황건적 이거 왜 주는 거야? 아. 자, 여태까지 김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은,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자, 제 생각에는, 이쪽 하변을 먹는 게, 한중과 하변을 먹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한중을 못 먹을 것 같으면 하변 가서 먹고, 이쪽 마등 세력을 좀 모아서, 장수를 모아서, 이렇게 서량에서 좀 근거지로 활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성을 주고 함락하고 주고 함락하는 방식으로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